현재 난리난 수탉 납치 사건 경위. 우리가 평소에 아는 유튜버 수탉이 납치를 당했다. 어? 내가 아는 수탉님? 10월 26일 오후 10시 40분경 인천광역시 연수구의 한 주상복합 아파트 지하주차장에서 30대 남성이 자신의 페라리 차량 앞에서 납치당하는 사건이 발생함. 납치범은 남성 2인조로 이 중 한 명은 피해자에게 약 2.5억 원의 거액의 채무가 있고 돈을 갚겠다고 하며 유인을 한 뒤 범행을 저지른 것으로 알려짐. 피해자는 납치당하기 전 새벽에 갑자기 범인으로부터 2.5억 원가량을 현찰로 모두 갚을 테니 만나자라는 연락을 받았고 이상한 낌새를 느껴 경찰에 미리 신변보호 관련 신고를 했음. 범인들은 주차장에서 피해자에게 망치를 비롯한 둔기로 무차별 폭행하고 자신들의 차량에 태워 충청남도 금산군으로 출발하였으며 진술 과정에서 살인의 의도가 있었고 삽과 톱 등을 미리 준비해 놓았던 것으로 보아 시신을 야산에다 묻으려 했던 것으로 보인다는데 2025년 10월 29일 샌드박스 네트워크 측에서 해당 사건이 소속 크리에이터 수탉님이 맞다고 밝혔으며 현재 수탉님은 병원에 입원하여 수술을 기다리고 있고 치료와 회복에 전념하고 있다라는 말과 함께 팬분들께 많은 걱정을 끼쳐드린 것 같아 죄송한 마음을 꼭 전해달라고 요청하셨다. 돈 빌린 사람이 말이 되나? 와, 진짜 대처 잘하셨고 무사히 복귀하셨으면 좋겠다는 마음을 전해드립니다.